끈아, 아가 이쁘다. 꾼이 멋져 보여요. 누가 탈까요? 끈아, 길쭉호 정류장이래. 누가 탈까요? 차례차례 내린 동물 친구들이 가방을 열고 바스락 바스락 뭔가를 꺼내네요. 그죠? 자, 매일매일 우리를 태워줘서 정말 고마워. 친구들이 노랑이에게 예쁜 붙임딱지를 다닥다닥 붙여줬어요. 비행기 탔으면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와, 씩씩한 판다가 저벅저벅. 자, 탔으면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띵동. 이번에도 멈춰요. 이번에는 기다리 정류장이에요. 기다리 정류장. 누가 탈까요? 목이 긴 껑중공중. 목이 긴 누가 탔어요? 기린이 탔어요. 출발하면, 자, 탔으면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자, 이번에 띵동. 이번에도 멈춰요. 탔으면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코끼리가 탔어요. 자, 이번엔 띵동. 이번엔 어디예요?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차례차례 내린 동물 친구들이 가방을 열고 바스락바스락 뭔가를 꺼냈네요. 노랑이도 좋아서 싱글벙글 씩씩하게 달려가요. 오늘도 부릉부릉. 꾼이도 우리 노랑이 버스 타고 엄마랑 벚꽃 구경 가요. 부릉부릉 출발. 꾼이가 오늘은 엄마랑 읽은 책은 노랑이. 우리들의 버스 노랑이에요. 기다리 정류장이에요. 누가 탈까요? <gasps> 목이 긴 기린이 공중공중. 자, 탔으면 출발합니다. 출발! 공중이가 탔어요. 목이 긴 기린이. 기린이 공중공중. 우와, 기다리네. 자, 우와, 이번에 또 멈춰요. 이번에는 길쭉호 정류장이에요. 누가 탈까요? 길쭉호 정류장이에요. 누가 탈까요? 와우! 코가 긴 코끼리가 성큼성큼 타네요. 코끼리가 탔어요. 자, 탔으면 출발합니다. 출발! 자, 매일매일 우리를 태워줘서 정말 고마워. 친구들이 노랑이에게 예쁜 붙임 딱지를 따닥따닥 붙여줬어요. 그래서 노랑이가 이렇게 예뻐졌어요. 친구들이 딱지 붙여줘서. 우리 꾼이도 딱지 하나 붙여줄까요? 노랑이에게? 노랑이도 좋아서 싱글벙글 씩씩하게 달려가요. 부릉부릉 출발!
자, 끼! 띵동! 이번에 멈춰요. 하얀 깜장 정류장이에요. 누가 탈까요? 그나 누가 탈까요? 씩씩한 판다가 저벅저벅 탔으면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자, 끼! 띵동. 이번에도 멈춰요. 기다리 정류장이에요. 누가 탈까요, 꾸나? 기다리 정류장에서 누가 탈까요? 와우! 목이 긴 기렁이 공중공중. 탔으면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자, 부릉부릉. 이쪽 저쪽 말을 힘차게 달리는 우리들의 버스 노랑이. 띵동. 이번에 멈춰요. 이번에는 찍찍이 정류장이에요. 누가 탈까요? 찍찍이 정류장에서 누가 탈까요? 귀여운 생기가 아장아장. 귀여운 생지가 탔네요. 생지가 아장아장. 자, 생지가 탔어요. 탔으면 출발합니다. 출발. 부릉부릉. 자, 띵.
찍찍이도 탔고 기린도 탔고, 오, 멍멍이도 있네. 여기 닭도 있고. 다 꾼이 친구들이에요. 우리 꾼이 친구들. 아, 이거 좋다. 우리 꾼이 친구 많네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